또 100년 연구했더니 파티. 그 ,000년 ,000년 그리고 나중에 또 해봤더니 그것보다에 물과 바람. 빅뱅이 일어났어. 그 물과 바람 빛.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서 또 수백년 연구했더니 우리 조상들이 알아냈어요. 해답을 뭔데 그랬더니 어떤 힘이 that it was some 이 kind 세상을 force, 밀어냈어. 그 힘이 뭐야 그랬더니 로고스, 로고스, 로고스. 헬라 말, 로고스. 로고스. 그래서 이 헬라 말이 중요한 거야. 로고스. 로고스. So 로고스. 나는 헬라가 잘 몰라. Really 로고스한 well 개만 알아요. 로고스. 다 로고스. 다른 로고스라고 하는 어떤 힘이 이 세상을 밀어냈다. 그때 사도 요관이가 성령의 계시로 번쩍한 거야. 야! 뭔 힘이 밀어내 이 개새끼들아! 이러면 그 사람들의 마음 문이 닫히니까 전도를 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 문을 열려고 오히려 칭찬한 거야. 이야! 따가워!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wow, 대단하다, how brilliant. 대단하다. 그걸 어떻게 알아냈냐? 아니 us? 이 세상을 어떤 힘이 밀어냈다고? 그 힘이 뭔데? 노부. 이야, 이야. 전도할 때는요, 실망하면 안 돼. 무조건 전도할 때는 you must not 봄이 됐지요. 애를 얹고 유모차 타고 가지요. 애새끼한테. 예 야 잘생겼다. And you must also call 다음에 예수말 하려고 하는 거인데, 이야 장군이네. 대통령하게 생겼는데, hands. 아줌마 어디 살아요? 벌써 잘생겼다 하는 말에 마음이 열려가지고. 우리 어디에 살아요? 여기 있잖아요. Right 놀러 오면 가도 될까요? 아유 오세요, 잘생겼는데 뭐내 새끼 잘생겼. 놀러 오시라고. And I go hang out 전화번호 and 좀 o h a 봐 g a 래가 u 고 y 에 s 고 들어가야 되는 거 a n 았 t t o w a l u e o u r e l f Do o u g 대단 i 다 대단하다. o r r i l a n t Yes, y e 너희들은 세상에 the 어떤 힘이 밀어냈어 no. 로고스가 밀어냈소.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로고스가 있어. 린나도 있어. 우리나라는 이름만 다른 거 불러. 뭐라고 불렀다. 우리나라는 테오스라고 불러. 테오스. 그래? 그런데 테오스와 로고스는 같은 말이야. He said, Theos and logos, it is the same 그 테오스가 뭔데? 그랬더니. 우리나라는 존재의 제일 원인이 로고스가 아니고 데오스인데 하나님이라고 불러 그래? 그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밀어냈냐? 그 데오스 너희들 나라말로 로고스를 나는 직접 본적 있어 야! 아니 우리 조상도 못 보고 말이야 이 세상을 밀어낸 존재의 제일 원인 로고스 너희 나라말로는 하나님 데오스 그걸, 그걸 call 너가 him 진짜 God 봤다고? 봤지? 본 정도가 아니야 내가 만져봤어. 아니! 미치겠네 이거. I'm about to go crazy. 아니 그러면 너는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로고스러운데 그걸 만져봤다고? But 만져본 게 아니야. 난는 지아나도 봤어. He says I have... 그러면 그때 나한테 핸드폰으로 him. 전화를 하지. 나도 가서 한번 만져보게. y should have given us so t h we a l u h 걱정할 게 없어. Said, no 지금은 없어. 아니 왜 로고스가 Why? 보이지 않는 힘, 너희 나라 하나님, 우리는 로고스가 왜또 없어. 졌어 십자가에 죽었어 he was on the cross. 아니, 그대로 있지 말이야. 그러면 그사람은 존재하는 존재하는 없어. 지금은 없어. 그금은 없어. 는금은 없어. 지금은 없어. 지그은없는 지금은 없어. 지그 없어. And then that is what he, asked, what he asked, do you have a sin or not? Yes, of course I have a sin. And because of your sin, Logos died for you. <sighs> before he died, he should have given me a call. 극천하도 되니까 그 로오스가 죽어서 삼일만에 부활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쓰인 가 있는데 여기서 로고스라 하는 보이지 않는 운동의 힘을 요사도 요한이 인격체로 돌이켜버린. 잘 들었어. 그래서 요한복음 1장식으로 예수가 로고스를 대오스로 확 뒤집어놓. 은 That he 그전까지는 미련에는 운동힘이라고 한다 Before 대화하다가 벌려가지고훅 넘어간거야 그래서 그가 so he, 우리에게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now, 다시 힘으로 로고스로 day. 다시 왔어 어디서 어디서 있지 너 나를 따라 한번 말하면 해볼래 could you follow after m y w o r d s right now 그러면 로고스가 왜? 너 속에 들어가 and that he said then logos shall go inside of you 너는 안 보이는데 아이 눈에 원래 로고스는 눈에 안 보이지 너 조상들도 눈에 안 보이더라 힘이라 그랬잖아 your ancestors you can't see that logos shall go inside of you 그래 근데 함 따라해 볼게 and t h e e k said okay i shall follow after you then 얘를 한 따라해 봐 t follow after me 주님 lord 저는 죄인입니다 i am a sinner 어디서 왔어 무엇 뭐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 origin, 알지 못하고서는, 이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지금 내 속에 들어오셨어 저를 다스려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뭐야? 뭐였지, 그다. 내내 속에 로고스, 들어왔어? Did 로고스 지금 들어갔어. 지금 들어갔어. Yes, 들어간 걸 어떻게 알아? 눈에, 보이는데? 아니, so 눈에 안, see... 안 보이는데. 로고스는 원래 눈에 안 보인다고 했잖아. 너희 조상들도 로고스는 운동, 에너지, 힘이라고 했잖아. 들어간 증거를 보여줄게. 너 집에 가서. 찬송하면 불러봐. Give you a evidence. 막 기쁨이 say 생겨. 너 속에 로버스가 들어갔던 팡팡 그래. 나는 아니다. 지금부터 내가 너 속에 들어왔다. Say, 할렐루야. 그리고 너 기도 한번 해봐. Now, 너 속에 pray, 들어온 로스가막팡대 내가, 내가 너 속에 들어왔다. He he shall. Shall 다른 사람, 아픈 사람한테 기도해줘 봐. 병이 고쳐져. 그들이그 속에 들어왔다고 소리를 쳐. And Logos that he is a l o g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도 요한이 헬라의 로고스를 바로 히브리의 데오스로 둘이 결혼을 시켰습니다. 믿습니 s 이 이것이 전체의 전도의 요약이야. t 이렇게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신 존재의 제일 원인, this, 바로 헬라로 말하면 뭐라고요? 로고스. So 히브로로 말하면 뭐라고요? 데오스. 이 존재의 제일 원인이 사람 cost 속에 들어기까지는 인간은, 인간은 자기가 왜 생겼는지를 알아볼까? 어디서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그 요한복음 1장이 어떻게 되어있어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로고스는 God. 곧 하나님이시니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말며마 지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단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의 빛이 돼. 이 말을 주목하라고. 빛이 어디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로고스가 사람 속에 들어가기까지는 그 사람은 영원히 어둠 속에 있는 것이다. 사람이 왜 태어나는지. 왜 사는지, 왜 결혼을 하는지, 왜 돈을 동학군, 왜 죽는지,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몰라요. You know 그걸 어둠의 자식이라고. 그러므로 인류에 있는 모든 76억 대는 모든 인간들. And that is why 우리 한국 5,300만 국민들이요. Oh, 63, 그리고 특별히 해외 동포 830만이요. 반드시 로고스 예수를 만날지어다. 로고스 예수를 만나지 않은 인간은 영원히 어둠에서 살다가 둠의 희생물로 사라지니. And you s h 하고 결혼하고 애 낳고 돈 벌어서 그돈 자식한테 물려주는 게 그게 인간이야. It is not your 그게 인간 그런 right. 인간은 애국운동도 못해요. 극단적 이기주의이기 때문에 강문도 나올 줄 몰라요. 극단적 주 짐승이니까. Like 그러므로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인 여러분, 76대는 모두 인간으로 태어난 모든 분들은 이 설교를 반드시 들으시고 지금은 영어로 통역하고 있지만 right 내가 이걸 English, 다시 더빙해서 스페니쉬, 독일어로, 불란서어로, 중국어로, Chinese, 일본어로 Japanese, 다 새로 더빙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And post it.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인간들은 so 이 설교를 들을지어다. 한국 안에 있는 모든 국민들은 3월 1일 날 3일절